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족방 참여 시 초보 베터 분들을 위한 소정의 배팅 지원금까지 제공 중입니다. 훌륭한 분석과 조합픽까지 매일 제공 중이니 서둘러 하단 고정 댓글 누르신 후 연결되는 페이지 한번 더 클릭하시고 채팅 걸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콜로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의 홈에서 확실한 반등을 해주느냐가 포인트인데 아직까지는 타구 내용이 좋지 않은 게 좀 걸립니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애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호세 라미레즈와 조시 벨의 back-to-back 홈런 포함 일곱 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냈다는 게 반갑죠. 특히 러자르도를 무너뜨렸다는 건 감버 상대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이야기. 하지만 세 점 홈런을 허용한 제임스 카린착은 마이너행과 추격조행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콜로라도는 오스틴 감버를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이십 일 피츠버그와 홈 경기에서 이 이닝 구 안타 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감버는 삼 경기 연속 오 이닝 미만 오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남아 원정이라는 게 다행이긴 하지만 전날 클리블랜드가 특급 좌완인 러자르도를 무너뜨렸다는 점이 불안감을 크게 안기는 포인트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잭 윌러 상대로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콜로라도의 타선은 역시 산 밑에선 힘을 쓰지 못하는 문제가 계속 불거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타가 나오지 않는다는 점은 이 팀의 장점을 절반 이상 깎아 먹는 포인트. 사 점 일 이닝을 오 실점으로 보는 불펜은 존재 가치가 종종 의심스럽죠. 금년 콴트릴이 고전하는 이유는 생명줄인 커터와 싱커가 작년에 비해 영 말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큐에스 정도는 해줄 수 있을 듯합니다. 금년 클리블랜드가 좌완에게 고전하는 건 사실이지만 특급 좌완인 러자르도를 무너뜨린 집중력이 있고 불펜전으로 가면 유리한 건 클리블랜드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볼티모어 대 보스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볼티모어는 다만 아직까지 홈 경기 투구는 좋은 편이 아닌데 작년 보스턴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잘 버틴 반면 원정에선 부진했기 때문에 반등을 기대해봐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에게 육 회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막히는 등 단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볼티모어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의 타격 부진이 여러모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위 타선의 장타가 봉쇄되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불안감으로 남는 포인트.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타이 브레이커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최고의 공신이 되었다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보스턴은 다만 맞으면 잘 나가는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못했는데 그래도 야간 경기라는 점이 세일에게는 조금 더 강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의 막강 불펜을 망가뜨리면서 팔 회에만 홈런 삼 발 아홉 점 포함 십이 점을 올린 보스턴의 타선은 완벽하게 감각을 되찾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 이닝 이 홈런 오 타점을 쓸어담은 요시다 마사타카는 이제야 메이저리그 감을 잡은 듯합니다. 사 점 일 이닝 동안 일 안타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물론 제로의 전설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주말 시리즈 타격만 놓고 본다면 유리한 건 보스턴이 분명합니다. 게다가 볼티모어의 타선은 전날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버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크리머의 투구는 말 그대로 부활했고 보스턴 상대로 홈에선 강점이 있는 투수입니다. 물론 전날 볼티모어의 타선이 좌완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에게 철저하게 막히긴 했지만 크리스 세일은 로드리게즈와 타입이 전혀 다른 투수고 오히려 이 스타일은 볼티모어의 타선이 공략하기에 더 알맞은 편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텍사스 대 신시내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시내티는 원정에 비해 유독 홈 경기에서 힘을 못 쓰고 있는데 특히 야간 경기에서 극도로 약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단점으로 부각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벨라스퀘즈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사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신시내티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 사 경기 합산 여섯 점이라는 극단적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최근 육 경기 중 세 번이 완봉패인데 홈이라고 해도 반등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결정적 추가 실점을 내준 불펜에게 기대를 가지는 건 아무래도 사치일 것입니다. 텍사스는 일단 맞으면 잘 나가지만 공격적인 투구가 주요한 상태인데 피홈런이 단 한 개밖에 없다는 점에서 신시내티와 승부는 꽤 해볼만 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카일 뮬러를 무너뜨리면서 로비 그로스만의 세 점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텍사스의 타선은 홈에서의 집중력을 원정으로 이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최근 홈런포가 잘 나오고 있는데 지에이비피는 그 점에서 텍사스에게 유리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삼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디그롬의 승리를 지켜낸 불펜은 약팀 한정으론 꽤 위력적입니다. 최근 신시내티의 타격은 괴멸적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립니다. 반면 텍사스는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중, 물론 텍사스가 좌완에게 약한 건 사실이지만 주말 시리즈에서 두 명의 좌완 상대로 어느 정도 적응력을 보여준 건 매우 중요합니다. 이볼디의 투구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고 불펜 역시 안정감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시카고W 대 토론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론토는 말 그대로 L 적응 완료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 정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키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게레로 주니어와 바쇼의 back-to-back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홈런포의 위력을 새삼스레 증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타선이 경기당 징검다리 식으로 폭발하고 있는데 홈 경기에서 집중력을 유지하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구 회 등판에 리조에게 홈런을 허용한 아담 심버는 이제 중요한 상황에서 등판 시키는 건 자제해야 할 것입니다. 화삭은 즉, 홈보다 원정에서 조금 더 좋은 투구를 하고 있는 셈인데 일단 타구의 허용 내용이 작년보다 나쁘다는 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플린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원정에서 내세울 수 있는 게 홈런포뿐이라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현재의 공격력으론 토론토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나마 지올리토가 칠 이닝을 소화해주면서 지친 불펜에 소모를 줄여주었다는 점이 유일한 위안일 것입니다. 토론토의 타격 리듬은 조금 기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포심에 강한 편이고 포심이 메인 레퍼토리인 랜스린이 버티긴 한계가 명확한 편입니다. 게다가 화이트삭스는 싱커 투수에게 약한 편인데 하필 베싯은 싱커 비중을 늘리면서 단숨에 컨디션을 회복 중입니다. 에플린과 다른 타입이긴 하지만 이번 경기도 화이트삭스에겐 힘든 경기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뉴욕 양키스 대 미네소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네소타는 특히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작년 양키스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호투를 하기도 했고 장타 제어가 좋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할 듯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패트릭 코빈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미네소타의 타선은 좀처럼 홈에서 공격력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삼 점 일 이닝을 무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만큼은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양키스는 문제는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영 점 이 이닝 육 안타 칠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인데 이걸 원정에서 갚아줄 수 있느냐에 달렸죠. 전날 경기에서 가즈먼 공략에 실패하면서 구 회 말 터진 앤서니 리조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양키스의 타선은 홈런 외에 득점 수단이 나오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상성상 강점을 가질 수 있는 가즈먼에게 막혔다는 건 원정 득점력도 기대하기 힘들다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삼 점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패하는 경기는 추격조의 의미를 찾기 힘들어 보인다. 양 팀의 타격은 현재 매우 부진합니다. 그레이와 브리토가 날뛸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하지만 금년의 그레이는 완벽한 변화구형 투수로 양키스의 타선을 막을 수 있지만 브리토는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가는 포심 또는 싱커가 공략당할 수 있고 결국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 대 엘에이에인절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젤은 호세 수아레즈가 시즌 첫 승 매수째에 나섭니다. 십구 일 양키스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삼 안타 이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수아레즈는 전혀 이전의 위력을 찾지 못하는 중입니다. 작년 오클랜드 상대로 홈과 원정 도합 십이 이닝 일 실점으로 매우 강하긴 했지만 워낙 슬로 스타터인지라 사월에 호투를 할 거라는 생각은 버리는 게 좋을 정도죠. 전날 경기에서 캔자스시티의 투수진 상대로 삼 타자 연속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에인절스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특히 야간 경기 타격이 괜찮다는 점에서 승부를 걸 여지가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계속 불펜에서 파열음이 나오는 건 이 팀이 오 할 사수가 힘든 이유일 것입니다.
오클랜드는 켄 왈디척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십구일 컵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왈디척은 첫 이 경기의 부진을 뒤로하고 조금씩 투구 내용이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삼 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했고 장타 허용률이 높다는 문제를 어떻게 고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디그롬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오 회 초 터진 셰이 랑거리어스의 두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오클랜드의 타선은 원정에서 홈런포 외에 기대할 게 없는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홈런포에 모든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깔끔한 추가 실점을 내준 불펜은 리그 최악을 공고히 하는 듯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대 세인트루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샌프는 일단 홈 경기에서 호투를 할 수 있는 투수인데 타구 허용 내용이 그다지 좋지 않고 야간 경기 투구 내용이 아쉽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맥길과 스미스 상대로 에스트라다의 솔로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조금씩 홈 경기에서 타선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다만 좌완 상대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야 할 듯합니다. 오 점 이 이닝을 이 안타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제야 페이스가 조금 올라오는 것 같죠. 세인트는 투구 내용도 갈수록 나빠지고 있는데 원래 원정에서 부진한 투수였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플렉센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원정의 경기력 기복을 줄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놀란 아레나도의 공격력이 더 빨리 올라와야 할 듯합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헤슬리와 가야고스의 건재를 확인한 게 소득 중 하나일 것입니다. 양 팀 모두 타격은 전날 경기에서 어느 정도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샌프란시스코는 좌완 상대 부진이 여전히 이어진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몽고메리가 원정 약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샌프란시스코의 주력 좌타자들은 봉쇄할 힘이 있습니다. 콥의 투구는 분명 훌륭하나 홈 야간 경기에서 너무 흔들리는 면이 있고 불펜의 안정감도 세인트루이스가 더 낫다. 투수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